안녕하세요. 짧은 감동 이야기 움직이는소리입니다. 작은 고난, 큰 고난을 이기기 위한 선물이지. 대학생 때 늘 웃는 선배가 있었다. 나이도 많지 않은데 좌절하는 모습이나 힘들어하는 모습을 본 적이 없었다. 어느 날 그 선배에게 물어보았다. 선배, 선배는 안 힘들어요? 나 같으면 못할 것 같은데. 그 선배가 웃으며 말했다. 양을 아니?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큰 곳에서 살고 있는 양에게 꼭 필요한 것은 털이란다. 털이 있어야 추운 저녁을, 특히 매서운 겨울을 견딜 수 있지. 그런데 양을 사랑하는 목자는 양을 살리기 위해 털을 깎는단다. 왜 그럴까? 털이 없으면 저녁이 추운데, 특히 겨울에는 얼어 죽을 수도 있는데, 이유는 털이 없어야 양이 살 수 있기 때문이란다. 목자들은 추운 겨울이 되면 양들이 얼어 죽을까봐 양들끼리 붙여 놓으려고 한단다. 하지만 털이 많은 양일수록 무리에서 떨어져 나와 혼자 있으려 한단다. 그러다 한파가 오면 떨어져 있던 양들은 얼어 죽고 말지. 그래서 겨울이 오면 목자들은 양들의 털을 다 깎아버린단다. 털이 깎인 양들은 추위가 오기 시작하면 모이라고 말하지 않아도 알아서 모이고, 추위를 이기기 위해 서로 몸을 비비고 활동량을 늘리게 된단다. 그렇게 털이 깎인 양들은 추위를 이겨내지. 목자가 겨울에 털이 깎인 게 양들에게는 고통을 준다고 생각했겠지만 그 고통이 더 큰 어려움을 이기게 하는 거야. 나도 중학교 때 털을 빼앗겼지. 갑작스런 사고로 병원에 누워만 있어야 했어. 병원에선 평생 누워 있어야 한다고 했지. 누워있는 동안 단지 걸을 수 있다는 게 그렇게 가기 싫었던 학교가, 하기 싫은 공부가 그 후 감사하게도 나았고 그 과정 속에서 받았던 털 뺏긴 아픔들이 지금 내게 힘이 된 거란다. 신이 고난을 허락하는 이유가 참 고난을 이기게 하기 위해서가 아닐까? 그 선배는 지금도 고통을 만나면 말한다. 이게 더 큰 역경을 이길 선물이야.
안녕, 안녕하세요. 움직이는소리 움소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의 삶 속에 고통, 아픔, 슬픔이 있다면 그것이 더 큰 아픔을 이겨낼 선물이 되길 축복합니다. 혹시 지금 아픔 속에 계신 이웃분이 계시다면 지금의 영상을 공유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